또 두 번째 강좌 영상, 또 랭크전 신맵 팰리스 강좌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자 일단 또 첫 번째 전체적인 이제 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레드팀, 일단 뭐 블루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 보시면 이제 좀 설대가 멀죠. 좀 설대가 멀기 때문에 좀 많이 설대로 좀 많이 가야 된다. 어, 이렇게 가야 되고, 좀 전체적인 맵 한번 또 보겠습니다. 저 이제 레드팀 나오면은 일단 저 여기 A long이고, 여기가 또, 또 이게 또 시계방이라고 합니다. 시계방. 또 시계방. 일단 전체적인 여기가 A 대문이고, 여기가 뭐 A long이라고 하겠죠 그냥. 그다음에 여기가 뭐 A 설대고, 여기가 적배, 그다음에 여기 또 여기가 센터, 거의 뭐 센터 숏이라고 합니다. 거의 보통 센터 숏. 그다음에 이걸 일로 가면은 또 B가 있고, 이거 B 설대죠. B 설대처럼 안 생겼죠? 어 무슨 종교 같죠? 하고 B long B long, 여기가 B long이 있고, 여기가 또 일로 가다 보면 또 B숏. 굉장히 간단한데 보셨나요? 이해하셨나요? 굉장히 간단한데 전체적인 맵을 한번 훑어봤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적인 맵 한번 자 훑어봤는데, 레드팀 블루팀 시점 또 어디까지 저희가 저희 땅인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왜? 어? 여기 그, 그 전쟁터에도 이제 휴전선 있잖아요. 또 똑같습니다. 그 폭파 미션도 전쟁이기 때문에 휴전선이 딱 있습니다. 딱 어느 정도가 상대편인가, 뭔 소리야, 어느 정도가 우리 땅인가, 어느 정도가 상대 땅인가, 이런 게 좀 나눠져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드팀 시점이고, 자, 레드팀은 일단 나오면은 여러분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태어납니다. 태어나가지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자, A 사이트와 B 사이트 가는 길이 있는데 굉장히 간단해요. 맵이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B 설대로 가는 길, A 설대로 가는 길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 B부터 해드릴까요? 오케이, B부터 하겠습니다. 자, B로 가면은 자, 여길로 가는, 여길로 가는 두 가지 길인데, 여기가 B롱이고요. 이쪽이 B롱이고 이쪽이 B숏, B롱숏 가는 길입니다. 일단 B롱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제 열면은 B롱, 어, B롱이고, 자, 여기 가면은 여기가 B숏, B숏이죠. 자, B쪽은 어디까지가 우리 땅인가 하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오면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가 열려있다, 여기가 열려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 어, 이런 거 좀, 어, 좀 꿀팁 같은 거 좀 있다.
열, 저기 정도까지 우리 저희 땅이고, 그 다음에 B롱도 딱 이, <laughs> 넘어가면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딱 여기 열면은 상대방 요 롱이 열려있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정도가 이렇게 우리 땅이고, 그 다음에 또 A 쪽 오면은 A 쪽 시계방 블루가 더 빠르죠. 블루가 더 시계방이 두 개예요. 두 개인데 여기는 상대 시계방, 우리 여기는 우리 시계방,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해가지고 딱 여기서 오면은 시계방 딱 여기까지가 우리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또 시계방 말고 또 오른쪽 가다 보면 A롱이 있거든요. A롱 대문, 뭐 desert 같이 생겼죠. 여기도 상대가 미리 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적 땅이다. 어, 그럼 딱 여기까지 우리 땅이다 하고 어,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저희 진영을. 자, 이제 블루팀 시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드는 아까 보셨지만 좀 뭐 뭐라 해야 되지? 좀 길, 길다란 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 뭐 길다란 데서 나오잖아요? 좀 그 뭐 약간 뭐 종교 뭐 레드 카펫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laughs> 그 아무튼 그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블루팀은 간단하게 바로 이제 그 길이 있습니다. 자, 이게 블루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태어날 텐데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태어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딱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 B 하고 시계방인데 레드팀 입장에서 아까 막 자리가 다 빨리 먹혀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저는 빨리 먹혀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시계방 가는 길이고 여기가 B입니다. 그러면은 아까도 B부터 했으니까 B부터 가볼게요. 자, B부터 이렇게 딱 오면은 딱 바로 있어. 여기가 아까 그 여기가 B롱이고 여기가 아, 여기가 아까 B롱 숏 가는 길. 그러죠? 자, B롱부터 해볼게요. 어디가 어디까지 우리가 먼저 먹을 수 있냐 자리를. 보통 이제 여기 우리가 먼저 롱을 열 수 있어요. 이렇게 블루팀이 먼저. 어. 레드팀은 아까 오는 길이 너무 길고 블루팀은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블루팀이 먼저 땅을 먹을 수 있다 하고 B롱도 먼저 우리가 땅, 우리 땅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도 롱스나가 먼저 열 수 있습니다. 어, 여기도 저희가 이렇게 롱을 B롱, B숏 롱을 먼저 열 수가 있고, 딱 이렇게 먼저 열 수 있는 턴 그 개념을 여기 거, 여기도 먼저 열 수 있고 우리 땅이다 생각하고, 뭐 B쪽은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시계방 가보게, 가보겠습니다. 시계방 가면은 여기는 시계방 가는 게 살짝 좀 멀긴 한데, 어, 또 가다 보면은 여기는 이제 블루 쪽은 이제 시계방 이렇게 여기도 먼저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폭 조심해야 됩니다. 어, 아무튼 또 먼저 먹을 수 있고, 또 A 대문 가는 길, 어, 이렇게 여기 A 대문 쪽 숏이 또 있고, 아무튼 시계방하고 또 베이스로 또 A 쪽 돌아와 보겠습니다. 저 시계방까지는 우리 땅이다. 그다음에 또 A 설 때도 뭐 여기도 먹을 수 있어요. 어, 이 정도도 저희, 저희, 저희가 먼저 먹을 수 있다. 뭐 여기도 여, 이 라인은 조심하셔야 돼요. 보실 때 아마, 아마, 아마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뭐, 먼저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옥대기님 별풍선 한 개 축축가 축축.
그래서 여기까지 또, 어, 저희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아 마이크 테스트.
자, 그 다음에 팰리스. 어, 또 세 번째 팰리스 폭. 폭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솔직히 폭 깔 수 있을 게 많이 없어요. 뭐가 있냐? 뭐 솔직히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 위에가 뚫린 것도 아니고 <laughs> 뭐 각폭, 여러분들 각폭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괜찮은 게 여기서 이제 굴림폭, 굴림폭을 굴리면 여기서 달려온 애들이 먼저 죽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뭐 B쪽은 뭐 B쪽은 그냥 레드가 어택할 때 그냥 폭 쓰는 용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만약에 이제 땅을 먹어놓고 갈 때 좀 많이 쓰시는 게, 여기서 이제 빼꼼을 많이 하세요. 여기서 빼꼼을 많이 하니까 뭐 여기서 이제 폭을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요. 어? 어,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뭐 B쪽은 뭐 간단합니다. 뭐 그렇게 위폭이 많이 없어요. 팰리스, 그 다음에 중앙 시계방 가면은 이거, 이거에 많이 맞더라고. 이거 좀 많이 여러분들 많이 뭐 레드나 블루나 많이 써보세요. 이거 폭 은근 많이 맞더라고요. 어, 이렇게 좀 이쪽도 괜찮고, 제가 볼 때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 이거 까면은 은근히 다 달려오다가 다 죽더라고. 그 다음에 뭐 이쪽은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일자폭 가도 좋고, 뭐 팰리스는 약간 뭐 폭이 많이 없다, 위폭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위에가. 어, 위폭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칼폭이나 뭐 수류탄은 이제 각폭이나 뭐 세이브 상황 뭐 이런 식의 좀 잘 이용하면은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또 설 위치 및 백업 동선, 이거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아까 보셨다시피 B설대가 어, 여기였잖아요. 일단 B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B설대, 얘가 이제 위에 보이시나요? 설 모양 뜨는데 지금 가려져 있는데 여기가 설대거든요. 설대 반경은 어떻게 되냐 한번 체크해 보겠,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이 딱 시계탑까지네. 아, 시계탑이 아니고 뭐야 이거 뭐라, 비석. 딱 비석까지인데 어, 이, 이 넘어가면 안 되네요. 딱 비서 이, 이 주변에 딱 설하면 될 것 같고, 설 위치는 뭐 어디가 좋냐? 보통 이제 여기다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도 괜찮고요. 여기 그냥 여기다 박는 거. 롱에서 보이게끔 설하면은 B롱설은 아마 베스트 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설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설하면 여기서 보이기 때문에 저기 여기서 숨어서 뭐 여기 위에다 설하시던지 아래다 설하시던지 해서 롱에서 우리 팀이 롱에서 보이게, 레드팀이 롱에서 보이게 설하면 그거 그게 제일 베스트 설 같습니다. B설은. 네, 뭐 더, 더 좋은 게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 쪽 가보겠습니다. 자, A 쪽 왔는데 이제 여기가 A 설대 진영이거든요. A 설대 진영인데 뭐 설대인데 설하는 반경이 한번 볼게요. 와, 이, 이 노란색 여러분들, 이 노란색 딱, 딱 노란색 이 종, 이 종, 딱 이 노란색 종 반경이네. 더 이상 없습니다. 제가 또 부캐로 많이 이제 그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 설대를 못 찾, A를 와, 오셔도 설대를 못 찾아요. 어디지? 어? 어디지? 어? 어디지? 이러신 분들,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자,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이 노란색 종 딱 해서 바닥, 이 설이 백 점짜리 만점짜리 설입니다. 아니면 맨 위 백 점짜리 만점짜리 맨 위나 바닥 해서, 자, 설하실 때 여기 딱 그러면 여기 조심하시고 하는 게 만점짜리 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백업 동선, 어, 백업 동선을 좀 알려드리자면, 백업 동선은 이제 제가 볼 때는 B롱설이 되면 별로 안 좋아요. B롱설이 되면 레드가 너무 쉽기 때문에 블루는 어, B 위주로 맞고 A 봐봐 형님들 보급 같은 거나 B롱설이 되면은 보급 B롱 스나가 너무 유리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그런 개념으로 좀 하시면은 좀 B를 좀 많이 보고 A는 좀 세이브를 하자, 좀 이런 마인드도 괜찮고요. 아무튼 B를 좀 안 내주는 식이 좀 좋지 않을까. 백업 동선 같은 경우도 A 쪽은 그냥 한 명, 시계방 한 명 이렇게 보고 B 셋 보는 게 좋지 않을까. A 쪽, A 쪽은 좀 막혀있기 때문에 뭐 백업 동선 같은 것도 설명해 드리자면, 뭐 라이플 수는 근데 이게 보통 거의 스나맵이라 라이플 수는 뭐 이게 스나가 있으면은 뭐 스나수 이렇게 보내다가 보다가 뭐 A 뚫리면은 A 쪽으로 움직여도 될 것 같고, 일단 B를 먼저 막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게임이 좀 쉽게 이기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B롱은 이제 B롱 설 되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동선은 뭐 이제 A 쪽을 좀 내준다 생각하고 좀 뭐 돌 때 A 쪽 내줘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돌아도 괜찮고요. 음, 저쪽으로 A 쪽 다시 먹을 때도 좀 폭이 남아있잖아요. 강 열어놓고 폭도 괜찮고, 위폭이 없기 때문에 좀 이런 식으로 어, 좀 응용해서 폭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동선. 자, 그 다음 이제 또 자리 잡는 법과 또 중요한 세이브에 대한 이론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다 또 이제 블루 쪽 자리 잡는 거 좀 어떤 식이 좋냐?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먼저 저희가 먹을 수 있다 그랬죠? 저희가 먼저 먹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좀 이런, 여기가 킬을 좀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스나분들이 여기서 좀 킬을 많이 빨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뭐 스나 자리는 여기고요. 이런 스나 자리 너무 좋고, 여기, 여기 비석 뒤에서 롱싸움 하는 것도 너무 좋고, 뭐 이런 자리. 그 다음에 라, 라플 쓰면은 보통 이제 여기다 써, 스나 세워놓고 한 번씩 이렇게 낚시하면은 잘 모르고 뛰어오더라고 사람들이. 어, 너무 스나 저기 빼꼼을 의식할 거야 레드팀 아마. 그래서 그냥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뛰어와 바보처럼. 어, 이렇게 잡아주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좀 에이스 좀 삐살 때 못 먹겠다 그러면은 좀 이렇게 빼꼼도 괜찮은데, 여기는 좀 폭이 좀 폭이 무섭죠. 좀 어쩔 수 없는 뒷상황이다 그러면 뒷상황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B로 삐숏롱, 어, 스나 여기 자리도 너무 좋아요. 삐숏롱 이 자리도 좋고, 여기서 봐도 좋고, B숏은 뭐 여기, 여기 뒤에서 봐도 좋고, 뭐 라플수는 뭐 라플수는 뭐 여기 제가 볼 때는 여기 지르던가 자리 잡을 때 한 이 정도 질러 놓던가, 아니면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낚시를 하던가, 아니면 좀 스나들 위치 보고 뭐 여기서 낚시하면서 좀 먹는 게 좀 그래도 확률 높이지 않을까. 여기 너무 스나야. B long 쪽이 너무 스나 다 롱이 길기 때문에 너무 스나 맵이고, 그 다음에 좀 블루 쪽 오면은 시계방 같은데 자리는 뭐 여기, 여기 사이가도 괜찮고, 여러분들 칼폭 사이가 이렇게 들고 폭 조심하면서 여기서도 많이 보시더라고. 어, 여기서도 봐도 괜찮고. 그 다음에 좀 이쪽이 중요한데, 이쪽을 제가 볼 땐 뭐 데몬 낚시나 아니면 뭐 이쪽 스나나 아니면 이제 좀 설대 쪽에서 낚시로 보는 게 어, 좀 좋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 생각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레드팀. 레드팀 또 뭐 편하게 어택 자리 잡는 좀 그런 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아까 또 첫 번째 어디까지 저희 땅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여기가 다 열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롱이 좀 열려있다. 그러니까 그럼 이제 롱 싸움은 뭐 이제 개인 기량이죠. 롱 싸움은 개인 기량이고, 여기도 이제 와서 열라 그러면은 아까 이 각이 열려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블루, 블루가 이렇게 열어놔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센스껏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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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B long 싸움은 뭐 상대가 뭐 에임이 짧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길게 나가서 브레이킹해도 좋고, 이건 이제 뭐 심리 싸움이죠. 이런 롱 싸움, 이런 팰리스는 이 B long 싸움에 게임의 그 승리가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나가 좀 중요한 맵이다. 어, 이런 B long 싸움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라플 수다 보니까 항상 이제 저는 좀 B long, B long 싸움을 못하죠. 왜냐면 B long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스나가. 저는 이제 라-, 어떻게 하냐, 저는 이제 여기서 그냥 스텝 한번 밟아요. 그러면 이제 이 롱의 스나가 있거든요. 이 롱 스나를 뒤로 보내요. 좀 한 발 쏘고 좀 뒤로 보낸다. 이러고 이제 이게 거의 여기는 이제 스나한테 맡기는 편이고, 저는 이제 레드 때 어떻게 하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스나, 스나가 몇 명인가 위치를 확인하고 시계방이랑 A를 좀, 저는 좀 라플은 좀 추천드려요. 시계방, 만약에 스나 싸움이 좀 안 되고 스나가 좀 힘들다 그러면 시계방 A 쪽을 작업, 작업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왜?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블루 입장에서는 B설 되면 너무 안 좋아. B설 되면 너무 안 좋고 좀 A는 세이브 해야겠다. 이런 게 제가 볼 때 승률 제일 높거든요. 그러면은 B롱설이 안 주려고 B가 강화되어 있어가지고 인원 배치가 이쪽 A 쪽 시계 하나, 뭐, 뭐 A 쪽 하나, 딱 이 정도만 생각하고, 생각하고 가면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뭐 하나하나, 뭐 시계 하나, 뭐 A 쪽 하나 생각하고 가는데 A 쪽이 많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B 가보세요. 그러면은 어 그러면 이제 B 먹기가 쉽다. 근데 팀원들이랑 같이 말 맞춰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라플은 뭐 이렇게 시계 작업, 폭으로 이제 시계 작업해도 괜찮고, 어, 여기 열어놓고 이제 이쪽, 이쪽 작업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먹어놨으면 팀원들이랑 이제 말 맞춰가지고 뭐 폭을 까면서, 뭐 낚시에 폭을 까면서 가던지, 이쪽 낚시나 팀원들이랑 같이 먹고, 자 A 와가지고 또 여기 이 라인 조심하시고, 또 종, 아까 말씀드린 또 설 위치 있죠? 또 조, 하, 하고 또 상대를 불러들여서, 어, 불러들여서 싸우면은 레드에 좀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저는요. 자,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 좀 다시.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가장 제일 중요하고 가장 여러분들에게 유익되고 좀 꿀팁, 제가 또 이 폭탄, 씨포 뭐 이런 세이브에 대한 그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래 <laughs> 랭크전 맵 자체가 폭파 미션, 이제 씨포를 설치해야 되는 에프피에스의 그거죠. 이제 그 폭탄인데 이 이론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제 뭐 실버분들, 골드분들, 마스터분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 이론을 좀 정립하시고 하면은 티어가 자동적으로 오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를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레드 먼저. 자, 여러분들 레드는 뭐냐? 폭탄을 설치하는 어 그런 팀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폭탄 설치해야지. 근데 저 왼쪽에 지금은 없는데 저기 왼쪽에 보시면 그 이 분 이십 초가 지나면 블루팀이 이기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럼 레드팀은 이제 가서 설을 해야 돼. 어떻게든. 뭐 이제 어떻게든 가서 이제 뚫고 설을 하잖아요. 설을 하면은 그, 그걸 알아야 돼, 여러분들. 레, 레, 우리가 설을 한다? 그러면 딱 간단하게 상대가 설대로 온다. 여러분들 이걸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딱 우리가 설을 하면은 상대를 부르는 거다. 예를 들어서 그냥 택시 부르듯이 부르는 거야, 상대편을 간단하게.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우리 여러분들 뭐 집 앞에서 택시, 택시 부르고 뭐해요? 집 앞에서 기다리죠. 뭐 어디, 어디 딴 데 가요? 아니잖아. 그 택시 부르는데 그 주소 앞에서 기다려, 이렇게 멀뚱멀뚱 언제 오나 하고 보고 있, 기다리고 있잖아. 그 똑같이 어 담배 피, 어 담배도 피고 기다리잖아요. 그럼 근데 우리 또 선하시는 분들 그 이론은 너무 몰라. 설하고 애들은 일로 오는데 그냥 어디 딴 데로 가는 거야. 그럼 어디까지 가? 그냥 쭉쭉 가는 거야. 어디까지 쭉쭉 가더라고. 설하고 담배 하나 피고 오면 아이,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그런 택시 부른 그런 느낌처럼 설하고 그냥 좋게, 아니 좋게 자리 잡고 좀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좋게 자리 잡고 상대방이 일로 오니까 좋게 자리 잡고 기다리면 좋아요. 내가 여포다, 아 나는 이 여포의 본능을 못 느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지르시고 게임 지시면 됩니다. 이 한 명 없는 게 정말 중요, 중요하지 않고 한 명 없는 게 정말 안 좋거든요. 이 질러가지고 죽는 거. 그러면 좋게 자, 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다 설을 해놓고 오는 것만 이렇게 봐도 일단 승률이 올라가요. 그걸 너무 몰라. 레드, 레드 설 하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설을 좋게 했으니까 이제 스나들한테도 좋게 설했으니까 이러고, 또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대 이야. 그러면은 근데 우리 팀이 죽었어. 그럼 내가 레드인데 상대가 블루가 이고 내가 일이야. 근데 급하게 뭐 시간초 보고 급, 급하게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간단하게 생각해보면은 블루가 이여도 한 명은 폭탄을 해제를 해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폭탄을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해제하는 걸 살짝만 기다리면서 그 심리를 좀 응용하면은 일 대일 상황이 나온단 말이야. 한 명은 해제를 해야 되니까 어차피 싸움을 못하고, 또 한 명은 그 싸움을 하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레드 입장에서는 일 대일이 된단 말이에요. 간단하게 응용을 하자면. 그러면 빨리 그 해제하는 타이밍을 좀 생각해서 맞춰서 일 대일 싸움을 유도하고 빨리 해제하는 걸 잡겠다. 좀 이런 거는 근데 시간초 그런 이런 건 심리 싸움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보셔야 돼. 보시고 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좀 세이브 하는지 좀 이런 거 간단하게 좀 그런 것만 정립해도 너무 여러분들의 티어는 쭉쭉 올라갈 것 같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루팀 좀 세이브 좀 이론 이런 거에 좀 대해서, 근데 여러분들 이게 좀 전체적인 좀 전체적인 좀 그겁니다. 뭐 이 맵, 이, 이 맵, 맵뿐만이 아니라 좀 전체적인 맵 이론이니까 이런 걸 좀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를 들어서 또 내가 A를 보고 있는데 B가 또 뚫렸어. 그러면은 또 와서 그 블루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또 해제를 해야, 해야 돼서 오잖아. 해제를 해야 돼서 오기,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와서 어떻게든 싸움을 해야 돼요. 해제, 뭐 해제를 하면서 이렇게 싸움을 해도 되고, 어떻게든 와가지고 상대방, 상대방이 있을 만한 곳을 생각하면서 폭탄이나 이런 걸 까면서 해제를 해야 돼. 그래서 이 팰리스는 삐롱설이 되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설이 됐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설해놓고 그 택시 기다리라고 했잖아요. 택시 기다리라고 했는데 안 기다리고 지르는 애들, 그런 애들이 많, 많아요. 그럼 그런 애들 좀 받아 먹다가 어 이제 어 그런 애들이 없네 그러면 이제 빨리 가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설대에서 싸움을 보는 거지. 스나랑 같이. 이제 여기는 롱이니까 스나랑 같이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좀 A 쪽으로 좀 해보자면은 A 쪽으로 좀 해보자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막혀 있잖아. 그럼 라이플을 좀 하기 좋단 말이야, 형들. 그러면은 올 때 그 지금 몇 대 몇인가, 몇 대 몇인가, 뭐 이 대 이다, 삼 대 삼이다, 뭐 솔직히 오 대 일, 사 대 일 이런 거는 상대방이 그 들이대주는 거 아니면은 거의 못 이깁니다. 상대방이 안전하게 하면은 좀 이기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대 이, 삼 대 삼 뭐 이런 상황에 A설이 됐고, 그러면은 일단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차피 쟤도 우리 해제하는 걸 잡아야 되니까 이 주변에 있어. 오 초 이상, 사 점 오 초 이상 해제할 때 사 점 오 초 동안 올 수 있는 딱 그 진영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뭐 A 쪽은 간단하게 뭐 이쪽, 이쪽 주변에 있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A설하고 들어갈 때 뭐 주변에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팀원들과 말 맞춰서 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세이브를 하면은 굉장히 쉽거든요. 이거를 좀 적용을 해봐. 모든 맵이던지. 그러니까 사 점 오 초 내가 와서 사 점 오 초를 해제해야 되는데 이 사 점 오 초, 사 점 오 초 안에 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야 된다, 레드팀은. 근데 그 거리에 없으면 해제를, 해제가 되는 거고요. 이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 간단하게 이해하시면은 이 주변에 있다, A 쪽은. 근데 B 쪽은 이제 열려있기 때문에 롱이 저쪽까지 있을 수도 있다. 이거를 맵마다 좀 이해를 하셔야 돼. 어, 그래 놓고 좀 세이브를 하시면은 좀, 어, 좀 쉽게 세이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